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로마서 백이십이 번째 시간 복종과 저항 사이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에 있는 세상 권세에 대해 복종하라 하셨어요. 하지만 윗상사가 부당한 명령을 내린다면요, 쉽지 않을 겁니다. 복종하는 것이. 교회에서도 보면 담임 목사님의 목회 방침이 못마땅하고 부장 집사님이나 소그룹 리더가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지 않던가요? 그러면서 로마서 십삼 장에 위의 권세에 복종하라 했으니 복종하라 강요를 하면 막 속이 부글거리면서 저항심이 뚫고 올라오지 않겠습니까? 우린 저항하기 좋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대통령이 문제를 일으키면 저항하여 대통령직에서 내려오게 할 수 있고, 회장이 문제를 일으키면 저항하여 회장직에서 내려오게 할 수 있고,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문제를 일으키면 저항하여 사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위의 권세가 부정을 저지르면 그 권세에 저항할 수 있는 힘이 강한 시대죠. 하지만 오히려 그런 상황이다 보니 과연 우리는 위의 권세를 너무 함부로 저항하고 있지는 않은지도 고민해야 하는 겁니다. 성경 전체적인 시각에서 보면 위의 권세에 복종하라는 건 무조건적인 복종의 뜻은 아니에요. 복종하되 주님 안에서 복종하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우리 주님보다 우선하는 복종은 따를 수 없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는 바벨론 왕이 금신상에 엎드려 절하라고 하는 명령을 거부하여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지 않았습니까? 성경의 역사, 세계 기독교 역사를 보세요. 나라가 예수 믿는 신앙을 탄압하면 그 권세에 불복하여 목숨으로 신앙을 지킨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핍박하는 위압이라면 믿음의 신념을 가지고 저항해야 합니다. 하지만 신앙을 핍박하지 않으면서 부당한 명령을 내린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종해야 합니까? 저항해야 합니까? 딱 부러지게 결론 내리기가 어려운 상황이 많아요. 선택이 쉽지 않다는 거죠.
신앙의 자유를 가진 이 나라에서 윗사람의 부당한 압박을 복종해야 할지 저항해야 할지 저도 그런 고민들이 많았고, 그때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속은 분노하고 괴로워하면서 어거지로 참고 견디다가 마음이 엉망이 되는 일이 많았습니다. 본문에서 주님은 위의 권세에 복종하라 하셨어요. 어디까지 복종해야 할까? 어떠한 마음으로 복종해야 할까? 자, 이 질문 앞에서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은 공교롭게도 본문의 앞장 십이 장에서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랑에 대해 말씀을 했어요. 또 본문 그 다음 구절 팔, 구, 십 절에 보니까 율법의 완성인 사랑에 대해 또 말씀을 하셨어요. 권세에 복종하라는 말씀을 두고 앞뒤로 사랑으로 둘러싸 버렸으니 위의 권세에 복종할 때 어떠한 마음으로 하라는 뜻으로 들릴까요? 네, 사랑입니다. 사랑의 마음을 담아 복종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행해진 불의에 대해 분노하며 저항하셨죠. 성전 정화가 그렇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성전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요. 반면에 불의한 십자가 처벌에 대해서는 왜 저항하지 않고 그대로 순복하여 당하시고 죽으신 걸까요? 불의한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주님은 사랑하셨기 때문에 저항하셨고 사랑했기 때문에 복종하셨습니다. 윗사람의 부당한 처사 때문에 복종과 저항 사이에서 고민하는 형제 자매님들, 가장 먼저 선으로 악을 이기신 예수 십자가의 사랑을 담으십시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 사랑이 원수에까지 이르는 사랑의 충만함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여 복종과 저항 사이에서 믿음의 선한 선택을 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복종보다는 저항이 각광받는 시대에서 위의 권세에 복종하라는 이 말씀 곱씹고 곱씹겠습니다. 특히 남에게 말도 못하고 윗사람의 불의 때문에 괴로워하는 심령들, 주님의 사랑으로 크게 그 상한 마음을 위로하여 주소서. 그럼에도 복종하라고 하신다면 예수의 사랑으로 그 윗사람을 품게 하소서. 믿음의 신념 때문에 저항해야 한다면 비느하스의 열심의 감동을 주옵소서.
복종하기도 어렵고 저항하기도 어려운 몹시 난처한 상황이라면 주여, 새로운 피난처를 열어주소서. 그리하여 미움과 증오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이 임하는 믿음의 선한 선택의 길로 반드시 인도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